앞으로 그 골프를 그래도 이제 돈이 많이 들지만
네. 많이 들죠, 골프.
처음에 시작하고 싶을 때 뭐부터 해야 돼요?
골프를 시작하고 싶다.
네, 시작하고 싶은데 꼭 장비를 먼저 사고 시작해야 되는지 이것도 좀 궁금해요.
아니. 일단 제 생각에는 골프를 시작을 할 때 약간 시작을 하는 그 출발선이 달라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은 취미로 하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일 때문에 하려고 해요. 딱 이 두 개로 나뉘어져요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시작할 때 채 필요하냐 그랬잖아요. 채 전혀 필요 없어요. 어쨌든 둘 다 뭐 연습장에 가서 시작해야 될 거잖아요. 거기 다 구비가 돼 있어요. 다 요즘은 정말 잘 돼 있어요, 골프채. 특히 여기 옥수동은 혼마채로 지금 다 풀 세팅 돼 있어서 언제든지 오셔서 치시면 돼요.
어떤 것부터 사야 되고 어디를 먼저 가야 되는지 사실 궁금해가지고 여쭤본 거거든요.
일단 많은 사람들이 장비가 일단 있어야 된다 생각하겠죠. 뭐 필요하면 7번 아이언 정도 하나 사세요. 당근에서. 이게 진짜 꿀팁이에요. 막 어디 골프장 막 이렇게 샵에 가가지고 7번 아이언 하나 사려고 하는데 그럼 바로 눈탱이거든요. 그냥 당근에 가셔서 한 3만 원짜리 중고채 7번 아이언 하나만 그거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것도 약간 꿀팁일 수 있는 게 신발을 다 이제 골프화를 하나 살라 그래요. 필요 없어요. 진짜로. 되게 의외라고 생각해. 골프화가 딱 있어야지 뭔가 이렇게 뭐 지면도 잘 느끼고 이렇게 스테이블하게 스윙할 수 있다. 그건 이제 마케팅이고 실제로 운동화 신고 쳐도 상관없어요. 미끄러지진 않으니까. 그래서 운동화 신어도 괜찮다. 장갑은 있어야 돼요. 장갑은 남의 거 쓰긴 좀 그럴 수 있으니까. 그 정도? 아까 이제 제가 이렇게 출발하는 그 선이 좀 다르다 그랬잖아요. 시작점이. 그러니까 한쪽은 비즈니스 때문에 뭐 영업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 때문에 시작하는 분들, 아니면 이쪽은 이제 완전 취미. 한번 해볼까? 골프가 좀 재밌다던데, 뭐 집 근처에 뭐 생겼다는데 이런 거 해서 시작하는 분들의 이제 특징을 좀 얘기하면, 이 비즈니스로 해야 되는 분들은 그 스코어를 줄여야 된다? 내가 잘 쳐야 된다라는 압박이 좀 있어요, 확실히. 제가 경험해 봤을 때는. 그래서 저도 회원님 중에 제가 이제 어느 분이랑 또 쳐야 되는데, 뭐 접대를 해야 되는데, 혹은 이런 이제 비즈니스적인 상황에 골프를 쳐야 되는데 너무 민폐만 안 끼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항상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 말의 뜻은 내가 막 공을 너무 못 치면, <laughs> 너무 공이 막 산으로 가면 이제 다른 분들이 좀 불편할 수 있는 걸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레슨을 빨리 받으셔야 돼요. 이건 돈이 별로 안 중요해요. 그냥 빨리 받아서 공 어떻게든 맞추고 어떻게든 공이 좀 이렇게 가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빨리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그리고 취미로 시작하신 분들은 엄청 좋아요. 한 3달 정도만 유튜브 먼저 봐보세요. <laughs> 3달 정도. 그리고 요즘 연습장에는 꼭 레슨을 등록하지 않아도 그냥 한 달에 한 15만 원, 뭐 한 많이 가면 20만 원, 서울이랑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다른 동네랑. 그래서 그냥 하루에 1시간 이렇게 실내 연습장에서 추운 날엔 히터 틀어주고 더운 날엔 에어컨 틀어주는 곳에서 그냥 유튜브에서 배운 거 한번 해보는 거예요, 이렇게.
이렇게. 그러니까 우리도 헬스장에 PT 꼭 안 받아도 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3개월만 아, 골프가 나한테 어떤 시련을 주는지 한번 겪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한 3달 정도, 두세 달 정도 유튜브 따라 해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주변에서 들리는, 아마 처음 등록하시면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. <laughs> 사공이 많기 때문에. 그래서 해보시고 한 달 쳤는데 오, 막 7번이 막 남자분들 기준 막 100m씩 나가. 그럼 그분은 괜찮은 거예요. 근데 나는 3개월 쳤는데 아, 이건 내 길이 아니다. 3개월도 아니, 한 달 치고 느낄 수도 있어요. 아, 내 길이 아니다. 그러면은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이게 좀 호불호가 강해요. 어떤 사람은 골프가 진짜 재밌다고 하고, 어떤 사람은 야, 이거 왜 치냐, 너무 재미없어. 차라리 배드민턴, 테니스 훨씬 재밌어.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시작을 좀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제 생각이 어쨌든 다 지금 얘기들은 일단 비즈니스 때문에라도 골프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거, 그러니까 그 비즈니스에서 뭔가 더 나한테 이득이 생기는 거잖아요. 뭐 예를 들어 계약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저도 잘 모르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걸 위해서라도 골프에 좀 쓰셔야 되는 거고, 돈 자체를. 일단 지금 취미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돈을 많이 쓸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앞으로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처음 시작하실 때 연습장 비용 예를 들어서 한 15만 원? 뭐 실내 연습장, 스튜디오 말고요. 그냥 이렇게 그 GDR 같은데 한 15만 원이면은 하루에 1시간 매일 칠 수 있게 할 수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럼 쳐보면서 레슨 안 받아도 그냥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한 달에 15만 원만 쓰면 되는 거니까 괜찮지 않나요? 만약에 내가 정말 취미로 해보려고 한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한 일주일에 5번은 못 가실 거고 일주일에 두세 번 간다라고 해도 그렇게 큰 비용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그렇게 시작을 해보라는 거죠. 적은 비용으로, 특히 취미로 한다면. 그래도 재밌어 그러면 뭐 레슨도 한번 받아보고 뭐 장비도 좀 이렇게 한번 사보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PD님께서 이제 여쭤보셨던 것처럼 골프를 시작할 때 또 중요한 건 비용적인 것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걸 제가 그냥 저의 그냥 생각을 얘기했던 거니까 뭐 공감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럼 댓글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. 그래서 오늘 내용이 좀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일 내가 봤을 때 좋은 거는 아는 형님한테 배우는 거. 그리고 밥만 사주면 되니까.
왜?
<laughs> 어차피 살 거잖아, 그 형님한테. 그때 밥 사면서 아, 골프도 좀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 그 형님이 신나가지고 데리고 가서 해줘 그런 말이야. 그런 경우 많이 봤단 말이야.